현영 씨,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아까 갔던 그 파스타집 진짜 괜찮던데요? 나는 회사를 몇 년 동안 그 근처에서 다니고 있었으면서 그런 가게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저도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 가게 정말 괜찮죠? 옛날부터 친구랑 자주 다니던 곳이에요.
그러고 보니 현영 씨는 어떻게 동네마다 맛집을 하나씩 다 알고 계세요? 가자고 하는 곳마다 전부 너무 맛있는 집이에요. 저번에 김치찌개 맛집도 좋았고 중국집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고 이번에 파스타집도 정말 끝내주네요.
제가 회사 다니면서 맨날 늦게까지 야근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쉬는 날 맛집 찾아다니는 걸로 풀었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조금 많이 알고 있을 뿐이에요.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보면 동네마다 유명한 맛집 한두 개씩은 있잖아요?
진짜요? 대단하시네요. 그런데 막상 현영 씨는 별로 못 드시던데. 혹시 다이어트 하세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원래 입이 좀 짧은 편이에요. 라면 한 개를 다 못 먹는데 그래서 키가 크다가 말았나 봐요. 아무튼 그래서 이왕 조금밖에 못 먹는 거 맛있는 걸로 먹자고 생각해서 맛집을 많이 찾아다니게 된 거죠.
아, 그렇구나. 사실 매일 얼마 못 드시고 남기시니까 제가 항상 현영 씨 몫까지 다 먹은 게 미안해서 마음에 걸리네요.
저는 김밥씨 그런 면이 좋아서 만나게 된 거예요. 저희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다 못 먹고 남긴 스테이크까지 김밥씨가 싹싹 다 가져다 드셨잖아요. 저는 원래 복스럽게 잘 먹는 사람이 이상형이에요. 제가 입이 짧아서 잘 못 먹으니까 대리만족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래서 김밥씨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현영 씨, 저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첫 만남부터 완전 제 스타일이셨습니다. 다정하고 배려심 있는 현영 씨 같은 여자분이 이상형이에요.
진짜요?
조금 부끄럽지만 저희 집에 형제가 넷이나 있다 보니 항상 부모님의 사랑과 관심을 나눠받아야 했거든요. 밥상을 아무리 푸짐하게 차려도 사형제가 앞다투어 먹다 보니 늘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현영 씨랑 있으면 그런 공허한 마음이 좀 해소되는 느낌이에요.
그럼 저희는 잘 어울리는 사람들끼리 만났네요. 친구 소개로 만난 남자와 일 년 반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작년 가을에 식을 올리고 겨우 이제 반년 정도 같이 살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연애할 때 잘 먹어서 좋았던 모습이 결혼하고 나니 이 사람의 음식에 대한 집착이 병적인 수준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점을 느끼게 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진 않았습니다. 여보, 나 회의 중이라서 전화 오는 줄도 몰랐어. 무슨 전화를 이렇게 많이 했대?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거야?
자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았어?
방금 말했다시피 내가 회의 중이라서. 우리 회의할 때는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놓거든.
그래도 눈치껏 급한 전화라고 하면서 받지.
미안 미안, 많이 급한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길래 일하다 말고 전화까지 해?
어제 저녁에 당신이 만들어준 떡볶이 그거 남은 거 어디에 뒀어? 냉장고에도 없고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여보, 지금 어디야? 집에 온 거야? 아침에 나랑 같이 나가서 회사 출근한 거 아니었어?
아까 반차 쓰고 퇴근해서 집에 돌아왔지.
왜? 어디 몸이라도 안 좋아? 집으로 바로 가지 말고 병원이라도 들르지 그랬어?
아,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좀 쑥스러운데. 어제 당신이 해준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서 일하는 내내 그 생각밖에 안 나더라. 어차피 연차도 많이 남아서 써야 하는 상황인데 떡볶이 먹고 싶어서 반차 내고 집에 와버렸지.
뭐? 반차를 그런 식으로 쓰면 어떡해? 그냥 차라리 연차 모았다가 연휴에 붙여서 쉬면 되는데.
그럼 어쩌라고. 어제 먹다 남긴 떡볶이가 계속 생각나서 일이 손에 안 잡히는데 차라리 깔끔하게 반차 내고 와서 떡볶이 먹는 게 남는 일이야. 근데 왜 안 보이지? 냉장고에도 없으면 냉동실에 있나? 분명히 일 인분 정도 남았을 텐데.
아, 그거? 요즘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져서 상할까봐 버렸는데? 어차피 얼마 안 남아 있었어. 떡도 거의 다 집어먹었잖아.
뭐? 그걸 버리면 어떡하냐? 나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으려고 집에 오는 길에 시장 들러서 튀김까지 사왔는데. 아니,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그걸 아깝게 왜 버려?
냄비 밑바닥에 찌꺼기처럼 조금 남아있는데 그걸 더럽게 뭐하러 남겨. 설거지하려고 그냥 다 버렸지.
아, 그걸 진짜로 다 버린 거야? 어떡하지? 하루 종일 그거 먹고 싶었는데.
미안해. 당신이 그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 지금 먹고 싶으면 그냥 떡볶이 배달시켜서 먹어. 내가 나중에 다시 만들어줄게.
아니, 사 먹는 거랑 당신이 만들어준 거랑 맛이 완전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당신도 오늘 반차 내고 지금 와서 만들어주면 안 될까?
뭐? 지금 당장?
아직 두 시밖에 안 됐으니까 지금 반차 쓰고 오면 되잖아. 갑자기 아프다고 해. 나 지금 떡볶이 먹고 싶어 죽겠는데.
지금 진심이야, 당신? 나보고 반차 쓰고 당신 떡볶이 만들러 오라고?
아니야, 됐어. 그냥 장난 한번 쳐본 거야. 튀김 아까우니까 떡볶이 하나 배달시켜 먹어야겠다. 당신이 해준 거 먹고 싶었는데.
아, 알겠어. 미안해. 내가 주말에 다시 해줄게. 처음에는 그저 음식에 조금 집착을 하는 사람인가 보다 생각했었어요. 원래 연애하던 시절부터 음식 남기는 꼴을 못 보는 사람이고 한 번 먹기 시작하면 이 인분 이상, 입에 맞으면 삼 인분까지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남편을 위해 음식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남편이 잘 먹는 모습이 좋았고 저는 어차피 먹어봐야 얼마 못 먹기 때문에 잔뜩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남편이 먹는 모습을 보는 것이 하나의 행복이었어요. 여보, 어제부터 나한테 화난 일 있어? 아침에도 한마디도 없고 출근 시간 늦어서 그냥 나오긴 했는데 당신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이네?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일인데? 말을 해야 내가 알지. 당신한테 뭐 잘못한 거라도 있어?
여보, 나는 한결같은 사람이 좋아.
그게 무슨 헛소리야. 우리 결혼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내가 변하기라도 했다는 거야?
나는 처음과 끝이 똑같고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그런데 지금 보니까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나도 참으려고 했는데 당신 변한 모습 볼 때마다 많이 놀랍고 한편으로는 실망스럽기까지 해.
아니, 내가 뭘 얼마나 변했다고? 지금 장난하는 거야? 당신이 이렇게 심각하게 말할 정도면 내가 무슨 큰 죄를 지었나 본데. 나 아직도 전혀 감을 못 잡겠어. 대체 뭐 때문에 이러는 거야?
우리 결혼한 지 겨우 반년밖에 안 됐잖아. 근데 당신은 너무 많이 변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뭐가 변했냐고. 뭐 때문에 그러는지 확실히 말을 해줘야 알지.
아니, 어제 우리 닭도리탕 먹을 때 당신 진짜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왜? 닭도리탕 맛이 별로였어? 나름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맛은 있었어. 근데 당신이 닭다리를 먹어버렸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닭다리 먹을 수도 있지. 그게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할 일이야?
당신 원래 닭다리 안 먹었잖아. 지금까지 치킨 먹으면서도 닭다리 두 개는 항상 나한테 먹으라고 했으면서 자기는 퍽퍽살을 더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어제는 갑자기 왜 마음이 변해서 닭다리를 먹은 거야?
아니, 그건 당신이 닭다리 뜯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맛있게 먹고 있길래 나도 하나 먹어보고 싶었어. 근데 그 일이 이렇게까지 심각한 일이야? 지금 장난하는 건지 진지하게 화를 내는 건지 모르겠네?
장난? 나는 진심인데? 완전 심각하다고.
내가 만든 닭도리탕이고 내가 닭다리를 두 개 다 먹어버린 것도 아니잖아. 나는 다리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누가 다리 하나 때문에 그래. 나는 한결같은 사람이 좋다니까. 근데 당신이 결혼하고 나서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이 슬픈 거라고.
여보, 나 평소에 치킨 시켜 먹어도 기껏해야 두 조각 정도 먹는 게 전부고 나머지는 당신이 다 먹잖아. 평소에 먹고 싶다는 것도 다 만들어주고 어제도 퇴근하는 길에 당신이 닭도리탕 먹고 싶다고 해서 마트 들러서 장보고 겨우겨우 만들어줬는데 그런 아내가 닭다리 하나 먹었다고 이렇게 화를 낼 일이야?
됐어, 그만해. 자꾸 이야기해봤자 싸움밖에 더 하겠어? 다음부터는 좀 주의해달라는 소리니까 일단 오늘은 그만하자.
다른 일에는 양보도 잘하고 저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인데 음식만 앞에 있으면 마치 딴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눈이 뒤집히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얼마 안 먹는 사람이니까 최대한 먹는 걸로 부딪히는 일은 없게 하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제가 감기 몸살에 걸렸을 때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여보, 몸은 좀 괜찮아? 걱정돼서 일이 손에 안 잡히네.
괜찮아. 나 약 먹고 누워있었더니 좀 나아진 것 같아.
요즘 감기약도 잘 안 듣는다고 하는데 집에서 뭐 먹었어?
그냥 입맛이 없어서 누워있어. 아, 맞다, 여보. 퇴근하는 길에 친정집에 들러서 뭐 좀 받아와줘. 엄마가 나 먹으라고 전복죽을 좀 끓였나 봐. 당신이랑 같이 먹으라고 한솥 끓였다고 하니까 그거 좀 받아서 가져와줘.
알겠어. 내가 장모님 댁 들러서 챙겨갈게.
미안, 나 좀 전에 약 먹어서 너무 졸립다. 이따 집에 오면 나 좀 깨워줘. 전복죽 먹고 다시 자야지.
그래, 조금만 기다려. 이제 곧 퇴근 시간이니까 장모님 댁 들렀다가 바로 갈게.
그렇게 약 기운에 취해 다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방문 밖에 요란한 소리가 들려서 잠이 깨고 말았어요. 남편이 돌아왔나 싶어서 방문을 열고 나간 순간 진짜 봐서는 안 될 꼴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친정엄마가 커다란 보온 도시락통에 전복죽을 하나 가득 끓여서 줬는데 남편이 젓가락으로 전복만 열심히 골라서 먹고 있더라고요. 아픈 아내가 누워있는데 진짜 이 인간이랑 더 이상 못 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보 미안해. 다시 집으로 돌아와. 내가 정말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꺼져. 나한테 연락하지 마. 나 앞으로 엄마 집에서 지낼 거고 이혼 서류 만들어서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
여보, 내가 정말 잘못했어. 장모님 전복죽 냄새를 맡으니까 참을 수가 없더라.
진짜 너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너 같은 인간이랑 못 사니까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마.
아니, 잠깐만 여보야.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준비 중이고 이 이야기를 시부모님께 해드리고 이혼하겠다 말씀을 드렸더니 자기 아들이 옛날부터 형제들 중에 식탐이 유독 심하긴 했지만 결혼까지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답니다. 시부모님이 책임지고 병원에서 상담받고 치료하게 할 테니까 이혼은 말아달라고 부탁했지만 저는 더 이상은 못 살 것 같아요. 아내 입에 들어가는 것도 아까운 사람이랑 어떻게 한 가정을 이루고 살겠습니까? 나중에 아이가 태어나도 아이 입에 들어가는 것도 뺏어먹을 놈이라고 생각해요. 오늘도 전화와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 하는데 전혀 그럴 생각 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